나 이거 먹어. 겠다.
너무 이쁘지?
<laughs>
너무 신기하다. 너무 너무 이거 귀엽게 생겼어.
그러니까. 아, 돈까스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아니 약간 리뷰 보니까 여기를 보고 벤치마킹해서 명동 돈가스를 했대. 땅콩 왜 이렇게 맛있어? 하나 뭔데 와.
명동 돈까스?
아, 그 남산 돈가스. <clears throat>
정말 맛있겠어요.
한번 뿌려볼게요.
네. 나는 뿌리지 않고 한쪽에만.
그러니까 절반만 뿌리는 거 어때?
그래, 그래, 그래. 잘 먹겠습니다.
샤, 오. 야, 장국도 미쳤다.
그러니까.
보니까 저 사람도 그냥 이 소스로 그냥 먹는 것 같던데?
아, 그래?
와, 장국 뭐야?
한번 먹어봐요. 뜨거울 것 같아.
행복해요.
행복해요? 자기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해요.
여기가 유명해?
유명하대. 그래서 요즘에 돈키호테도 많이 가는데 여기 되게 많이 간대.
해졌어. 그래서 아, 이 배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 그럼 대학병원을 가봐야겠다. 최근 그래가지고 대학병원을 또 막 거기서 예약을 했어. 그리고 또 와가지고 뭐 해야 되나?
이런 거에서는 안 된다고? 막 독하게 보는 거야. 나 교회 못 다녀 그러면.
그럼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야.
네. 근데 아침으로는 약간 해산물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 어디야?
음,
아카짱 혼포 갔다가 스토케 갔다가 긴자 가는 거 일 번,
네, 네,
이 번 좀 더 있다가
네. 아, 그런가 봐. 그냥 담아야 되나 봐. 좀 그렇다.
무슨 빵 먹을까? 베베가 이게 유명한 것 같아, 베베.
베베? 어, 여기도 있어, 베베.
오, 이게 인기 넘버원.
어, 어, 그러네. 나 이거 먹어볼게, 그럼.
오케이. 같이 먹자.
아, 그래, 그래, 그래.
<laughs> 가 베베.
で、僕がなんか、また別の人だから、あれだけど何人か聞いてて思ったのは、なんかゴールからお客
베베.
오.
さん。うん、どっちもそう、メリットデメリット。
음, 이것도 나쁘지 않아. 맛있어. 자, 다음은 찬미가 선택한.
아, 너무 귀엽다. 아, 미쳤다.
음, 오십 엔이니까 이게 조금 얇은 건가?
어.
<laughs> 자, 그리고 또 이거는, 이거는 밑에가 없다.
그니까 밑에가 없어.
음, 이게 더 완전 신생아 때인가?
그니까.
면봉 물어봐야겠다.
어.
선생, 그래도 저 밥에 있어요? 아, 네, 다시 여기 있다. 이것도 삼백 엔이니까 두 개 샀다.
귀엽다, 소리. 아, 소리 너무 귀엽다.
이거 예지.
<laughs>
아니 근데 여기서 이거 사래.
아니, 디자인이 별로라고.
아 근데 이게 편하대.
그래?
음. 이게 뭐, 뭐 뭐라고 하냐 이거.
편하대?
이거 뭐라고 하냐?
유모차 클립.
유모차 클립. 그래 이거 다 이거 샀잖아. 담요 클립. 이게 편하대.
저 사람 한 사람밖에 없잖아.
아이 진짜. 담요. 담요 집게.
응.
담요 집게. 그래 엄청 많잖아. 다 샀잖아 사람들.
그러네.
어. 이거 사래. 아, 아 분홍색으로 사?
아, 아니, 아니.
핑크?
<laughs> 아, 진짜. 가자.
아니 참 잠깐만. 그래 이거 한번 다시 정독해야 된단 말이야. 또 안 올 거잖아 이제.
<laughs> 삼십만 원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우리 좀 많이 산 거 같기도 해.
어.
이거? 어때요? 나도. 미쳤다링, 왕맛있겠다링. 어쩜 이렇게 맛있냐.
먹어야지.
너무 맛있어.
음.
쪽파를, 쪽파인가 이게?
응.
이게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너무 맛있다.
에, one of the cafe latte ice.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마차 라떼 一つお願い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マッチラテはエスプレッソが入っているものと入っていないものございます。
ああ、あれが入って
入っている方でよろしいですか。
はい、これでお願いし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ます。
カスタムアイス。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豆がお選びいただけます。
あ
마셔보세요.
음,
음, 완전 왕 맛있어. 어때? 그거?
마셔봐.
이거 그냥 그럴 것 같아. 음,
음,
맛있지? 빨리. 어. 오, 맛있을 것 같아.
자, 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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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어. 자, 핸드폰 잠깐 내려봐봐.
알겠어. <laughs> 잠깐 핸드폰 내려놔 봐요. <laughs>
이거 봐.
오, 잘 찍었다, 자기.
너무 예쁘지? 아, あ、一つでお願いします。生が아니었네.
그니까.
아, そうですね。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맛있을 것 같아요. 와, 김치도 진짜 맛있어.
응?
김치찜.
김치김? 지금 한번 먹어볼게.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맛집은 맛집인가 봐.
그니까.
음. 오, 이렇게 있구나. こんにちは。はい。이거 하나 또
귀여워.
대실패? 그냥 대성공?
중간 정도?
중박?
어, 자기가 먹어.
들어가는 거.
음,
이건 딱 아침이라서
음,
이렇게 되게 가볍게 한 거고 조금
음. 규카츠. 자기, 마셔봐. 맛있어. 근데 어제 본겐 거기가 진짜 맛있다.
음,
그치? 맛있지?
맛있네.
나는 여기가 이제 지하상가야.
어.
아, 여기네.
그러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지하상가네, 지하상가.
어, 어.
오호.
대박. 와, 대박이다. 자기 이거 봐봐.
나왔어?
오호.
닌자 빠레. 과연 저긴가?
왔다 왔다.
앉을까?
아, 근데 생각 좀 다른다. 아, 맛있겠구만.
음. 그냥 그래.
음, 음. 진짜 분위기로 먹는다.
음.
면과 소스가 완전 따로 놀아.
음. 음. 어, 대박. 아, 자기 찍어. 어. <laughs> 아, 웃겨. 와, 잘, 잘 나온다, 자기.
잘 나오지?
어, 어, 우와, 대박이다.
아, 이걸로 이제 에이아이가
우와, 대박이다.
이거 막 누르면
우와, 짱이다. 어,
도와줘, 도와줘.
어떻게 뭐 눌러야 돼?
이거 그냥 눌러야 돼.
이거?
이거 지금 칠백삼이 최, 최고 스코어야. 우린 이백오십삼.
<laughs> 와, 짱이다. 왕 신기하다. <laughs> 아, 웃겨. 아, 너무 웃기네. <laughs>
아, 맞다. 나왔어, 나왔어.
아, 웃겨. 와, 저 대박이다.
우와, 짱이다.
ご用意してるので、
우와.
아, 디브이디.
はい、よかったらお家でご覧ください。
이십오 일부터 새로 나온
진짜?
잡숴보십시오.
예.
잘 어울려요. 오, 아주 잘 어울려요. 사십니까?
네.
오케이. 오. 아, 네.
자기 결제를 빨리 하고 면세 빨리 가야 돼.
어. 왜 어디로 가셨어? 어.
비닐 가져오시나 보다.
아. 샀다는. 마루노우치?
마루노우치.
이건 진짜 내가 욕 먹어야 돼. 왜 이렇게 느리냐. 이박 삼 일 동안 매일 삼만 보 이상 걸었더니 여섯 살 아이도 엄청 잘 걸어다닙니다. 아카창원포 임산부 삼만 보 걸은 날. 알, 또 왔다는 BeBe. 날 어떤 걸로 할까요?
요 가운데 있는.
이거?
네. 자기는? 그때 그거 맛있다고 했잖아.
끝?
응.
<laughs>
맛있다.
어?
맛있어.
맛있어? 귀여워.
니혼데스.
보이지 여기? 뒤에? 나카메구로가?
오.
도서관도 있고 미술관도 있고 뭐 많나 보다.
가볼까?
어, 가보자.
여긴 아니고. 자, 돈까스 가츠이치.
가는 거 아니겠지?
아니에요. 영업 중입니다.
아, 여긴가 보다.
오, 사람 많다. 새우튀김도 있나봐. 있어, 여기.
예.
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이건 남길 수가 없어.
그래, 그래. 마지막이니까.
어.